안녕하세요, 케사장입니다. 재밌는 걸 갖고 왔는데 이번에 보모어가 셰리캐스크 피니시 시리즈들이 나왔어요. 혹시 교체된 게 아니지?
교체가 된 건 아니고 새로운 sherry finishing 제품 라인업들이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
오, 그럼 어, 어쨌든 이건 새로 나온 라인업이라는 거잖아.
네.
새로 나온 라인업인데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뭐 지속해서 나올진 모르겠는데 이번에 국내에 소량만 입고됐다 그래서 구하기가 조금은 어려웠나 봐요. 아직은 많이 안 알려져가지고 제가 받자마자 이렇게 빨리 리뷰를 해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멋있죠? 바로 다 꺼내볼게요. 십이 년, 십오, 네, 십팔. 이게 바 하면 참 좋아요. 내돈내산하면서 마음껏 다 조져볼 수 있잖아요, 술을. 물론 돈은 듭니다. 그리고 이십일. 이십일은 역시 케이스에 힘을 줬어요.
근데 요번 디자인이 예전에 육십 년대 블랙 보모어 디자인에 대한 오마주라고 들었는데,
블랙 보모어가 맛있진 않거든. 가격은 막 한 사, 오천만 원? 뭐 오, 오, 육천만 원 한다는데 맛은 약간 상징성으로 사놔야지. 예술 작품 사놓듯이.
음, 네.
맛은 썩 맛있진 않더라고. 자, 블랙 보모어가 이제 막 배치가 여러 개거든요. 퍼스트부터 사 번까지 나오고 파이널 나왔나? 사 번까지 확실히 나왔고, 퍼스트는 되게 쓴맛만 강하고 삼 번이 맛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건 약간 화이트 보모어인 것 같고, 골드 보모어는 진짜 맛있어요. 약간 그 뭐 파파야 같은 거 막 터지는데, 뭐랄까 약간 그 찐득함, 진짜 버번의 극강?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건 옛날 얘기고 지금은 돈 아까워서 잘 안 먹습니다. 십이. 이, 이런 게 조금 잘 따졌으면 좋겠어요. 이게 바하면 걱정되는 게 이거 잘못 만지면 손 비거든요. 직원들 다칠까봐. 십이 한번 가보자. 가자. 어, 보리. 보리 향밖에 안 납니다. 어, 점도도 별로야. 그냥 막 흘러내려. 어, 아니네. 좀 끈적하네. 일단 되게 신기한 게 정말 그 보리에 물 타놓은 것 같은 냄새 납니다.
맛은 굉장히 가볍고 쉐리가 스치듯이 피니시에 나옵니다. 스모키함도 과하지 않아서 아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밍밍하고 개성이 없는데 또 좋게 해석하면은 이거 제가 좋아하는 밸런스로는 굉장히 잘 잡았는데요. 근데 노즈가 좀 별로예요. 왜냐면 보리 향밖에 안 나요. 아무튼 십이는 조금 그 정도. 건인 어때?
되게 가볍고 저 처음에 글렌피딕 십이 년이 생각날 정도로 되게 여리여리한데 목 넘김 좋게 잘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피트 향이 그리고 굉장히 은은하고 뭐 아마 피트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쉐리 피트 입문용으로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 나는 탈리스커 대용으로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가격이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훌륭하다 이거.
음.
노즈는 마음에 안 들거든요 진짜로. 근데 먹었을 때 되게 훌륭해요. 이게 막 진하고 개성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공감 못 하실 텐데 어느 정도 이제 균형감이나 밸런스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막 엄청 막 찾아서 먹진 않겠지만 오, 잘 만들었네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이게 제 표현이 보시는 분들이랑 안 맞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어, 쟤는 뭐 저런 걸 맛있다고 해라는 생각보다 꾸준히 보시면서 꼭 제 걸 봐달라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저랑 여러분의 기준점을 맞추다 보면 아, 저 사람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그러면 좀 유추하실 수 있어요. 제가 tasting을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저는 그냥 경험이 좀 많을 뿐이지 타고나야 돼요 이거는. 세상 모든 일은 다 타고난 사람이 잘합니다. 자, 이번엔 십오. 십오는 아까 그 보리향보다는 플라스틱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어, 근데 플라스틱이 금방 걷어지니까 십이보단 보리 냄새가 좀 줄고 뭔가 알 수 없는 그 소-, 아까 소테른 냄새 같은 거? 약간 그 와인 cask 꾸덕한 거랑 얘도 약간 그 올드 보틀에서 나는 종이 향이 살짝 납니다. 아주 살짝. 마셔볼게요. 오, 약간 그 퍼필 쉐리에서 나오는 진한 쉐리랑 마지막에 한번 김치 맛 같은 거 팍 한번 쳐주는데?
약간 동치미 느낌.
음, 맞아, 맞아. 동치미 국물 맛 나요. 어, 맛있는데 이거? 오, 십오 맛있습니다.
확실히 십이보다는 더 개성이 확실히 생긴 느낌인 것 같아요.
오, 어때?
쉐리의 진한 맛도 더 많이 나고, 어, 이 정도면 사실은 꽤 괜찮은 몰트 위스키인 것 같아요. 네.
많이 괜찮은데?
네.
십오 맛있어요. 바로 십팔 가볼게요.
아, 쉐리 진하다, 십팔은. 한번 해보자.
네.
이게 딱 매니아들 좋아하는 향인데. 이번 시리즈가 대부분 처음에 마셨을 때 첫 맛은 굉장히 부드럽게 와요. watery하게 먹고 약간 중간 뒤부터 힘이 세지는 캐릭터들인데 좀 쓴맛이 좀 강하거든요. 이건 약간 카카오 맛이 아닌데 쓴데, 쓴맛이 좀 지배적이라 맛을 많이 덮어요. 장점을 못 찾겠네 이거. 약간 일단 저는 이거 패스해 볼게요. 어땠어?
구수한 캐릭터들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약간 보모어 십팔 년이라고 하면 왠지 좀 Deep and Complex랑 같이 좀 비교를 하게 되는데, 이 친구는 약간 쌉싸름한 피니시가 좀 도드라지고 body감은 가벼운 편인데 좀 약간 구수한 셰리 향이 전 좀 느껴졌어요.
어, 어, 나는 보통 이렇게 맛을 보면 얘가 그 쓴맛 때문에 다른 palate 안 잡혀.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맛을 보면은 십이 년 미만은 단순할 확률이 높거든요, 대부분. 제가 글렌피딕 십이를 엄청 좋아하는 이유가 맥켈란도 예전에는 십이 년이 갖고 있는 텍스처가 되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맥십이가 단순해요. 뭐 예를 들어 쉐리면은 그냥 뭐 카카오, 정향, 그냥 보리. 발베니도 유명하지만 십이가 줄 수 있는 건 그냥 버터스카치, 오크통, 보리. 근데 막 글렌피딕 십이는 뭐 구운 사과, 뭐 약간의 스파이스, 뭐 당연히 이제 스카치 캔디, 보리, 뭐 약간 풀내음 같은 것도 나고. 글렌피딕 십이는 진짜 되게 다양해요. 엄청 잘 만든 술이라고 저는 늘 생각을 하는데, 아, 아무튼 보모어 십팔에서 이 얘기를 한 이유는 보통 십팔 년 숙성하면 좀 넓어져야 되거든요. 다양하거나 아니면 엄청 뚜렷하거나. 근데 이거는 그냥 sherry cask 맛만 좀 직선적으로 강합니다. 근데 요즘에 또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그냥 요즘에 센 거, 내가 있을 테니까 나한테 맛이 와줘, 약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소비자가 만족해야 좋은 술인 건 맞습니다. 근데 저처럼 이렇게 뭐 맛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은 어, 좀 집중하고 먹을 수 있는 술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자기만의 취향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이십일 년 제일 비싼 놈. 얘는 이십오, 삼십은 아직 안 나왔나 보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너도 그래, 빨리 마셔보지. 케이바 복지가 딱 좋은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술 먹는 거. 일단 얘는 향이 굉장히 풍부해요. 고숙성의 선입견이 제가 없는 편인데 일단 뭐 향에서는 진짜 압살합니다. 그 네 개 중에 말도 안 되게 그냥 넘버원이에요. 향은. 꾸덕하고 진하고, 그렇다고 무식하게 센 거 아니에요. 딱 그 진하다는 게 향이 깊어요. 볼이 많이 감춰져 있고요. 알코올 많이 안 튀고요. 음, 훌륭합니다.
와, 맛있다. 미쳤습니다. 이거 이십일이네. 처음에는 좀 watery하게 들어와서요. 정말 한 일 초 정도 지나고 나면 확 맛이 올라오는데, 와, 얘는 진짜 초콜릿 향 많이 나고 체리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할 거고, 밀크 초콜릿, 그 약간 유당 느낌 좀 있고 스파이스도 좀 적, 적당하고, 스파이스랑 피트가 같이 겹치는데 보통 피트가 있는 곳에 스파이스가 많으면은 혀가 아려갖고 별로거든요. 얘는 진짜 딱 적당한 그 혀의 고통을 줍니다. 맛에 심심하지 않게. 그리고 와인 cask가 주는 그 드라이함, 혀를 조이는 그 느낌이 많이 안 와요. 딱 적당히 진짜, 진짜 조금 와요. 균형감을 제가 많이 얘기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균형감으로 얘는 굉장히 좋습니다. 음식이랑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솔직히. 그냥 술로만 즐겼을 때 굉장히 좋은 술이 아닐까. 아무튼 저는 이십일 년 넘버원이고, 이 중에 이십일은 가격이 높으니까 좀 데일리로 마셔야 된다면 저는 십오 년이 거의 그냥 불멸의 압승인 것 같아요. 제 취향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취향을 찾아보세요. 건인 이십일 어땠어?
어, 일단 이십일에서 레벨이 좀 확 뛰었어요.
음.
굉장히 맛있고 일단 밸런스도 다 좋고 되게 복합적인 풍미도 잘 가지고 있으면서 쉐리 매니아분들이 원하는 그 되게 잘 쓴 쉐리에서 나는 초콜릿, 말린 자두 같은 캐릭터들 되게 잘 느껴지고, 앞에 있는 애들은 팔레트가 가지고 있는 그 피니시가 끝에까지 좀 같이 가져가 주지 못한 느낌이 들었는데, 이 친구는 그래도 앞에서 느꼈던 그 좋은 팔레트의 맛을 피니시까지 그래 좀 잘 가지고 가줘서 확실히 되게 잘 만든 위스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건인 이 중에 하나 꼽자면 일 등.
일 등은 이십일이고요.
어쩔 수 없다.
네.
<laughs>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제일 잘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어, 저도 가격을 고려한다면은 십오 년이 좋은 선택지 같아요.
가격 다 빼고 계급장 다 떼고 이 등.
네. 계급장 다 띄고 이 등이요?
어. 가격 너도 이거 일이지.
네, 저 이십일이 일이고요.
어.
어, 저도 십오 년 이 등 찍을 것 같습니다.
그치.
그리고 십이 년 자주 마실 것 같고요.
진짜 자주 먹기 편하지.
네, 자주 마시는 거 십이 년? 그리고 약간 애매한 포지션이 십팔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사실 십이랑 십팔 중에 경제적으로 이거를 막 십이랑 십팔을 고민하고 먹진 않잖아, 나는.
네.
근데 난 만약에 이게 같은 가격이라고 해도 십이를 먹을 것 같아.
어, 네, 네.
어. 이게 돈을 좀 벌면 행복한 게 뭐냐면, 이제 저는 이십 대 후반 때 이제 조금 일이 잘 돼갖고 좀 편하게 살았는데, 어느 정도 편해지면은 어, 더 좋은 거를 먹는 것보다 내가 더 좋아하는 걸 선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두 개 가격이 같아도 이거 마실 것 같아요. 굳이 십팔은 저는 네거티브하게 얘기하자면 이걸 마셔야 될 어떤 이유를 못 찾는 것 같아요. 얘는 가볍고 균형감이 있는 느낌이 좋은 거고, 얘는 개성이 있는, 있고 맛도 뚜렷하고 좋고, 얘는 풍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떤 맛의 복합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식하게 진한데 그렇다고 엄청 진한 것도 아니에요. 차라리 뭐 씨에스로 내서 누구 한 명 조져야지 약간 요런 맛도 아니고 애매합니다. 그리고 이십일은 복합성도 많고, 어, 엄청 풍미도 다양하고, 뭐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 신형들이 멋있고 좋았지만 십팔은 굉장히 네거티브하게 얘기하고 싶어요. 아무튼 이렇게 네 개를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 십팔만 좀 개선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튼 보모어 이거 십오 정말 강추하고요. 이십일은 뭐 말할 거 없습니다. 그냥 진짜 잘 나왔네요. 아무튼 보모어 사 종 리뷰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